안녕하세요.
어서 와, 달리 와. 안 그래도 기다렸다. 내가 지금 운동하고 있는데 전화할까 그랬다. 엄마 달리 오면 놀고 있어. 그러겠다. 안 오길라.
달리야.
엄마는 같이 안 오시고.
네, 티티.
티티 달리 왔어. 달리.
티티야, 뭐해? 뭐해?
놀았어요 이모 그래.
간식이 먹고 있었어?
달리야, 아가 이뻐, 아가 이뻐. 달리 아가 이뻐.
달리야.
달리 또 화장실 가야지.
달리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우달리, 아우 달리야 티셔츠 왜 이렇게 귀여워? 달리 티셔츠 입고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거 봐. 어?
싸우지 마.
진짜 귀여워. 달수가, 이거 너무너무 귀엽지 않니?
응. 작아 보일 수도 있겠다.
아니야, 이거 텐션감도 너무 좋고. 응? 일로 와.
달리 이리 와봐.
자, 오늘 피팅, 피팅 시간이에요.
아, 늘어나니까 그냥.
이모가 아샤샤샤. 어디 보자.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좀. 엘리 펭귄. 아샤. 야, 요거 귀여운 거 봐. 아가 아가 귀여워. 일어나봐. 어머 이뻐. 자,
아가 이쁘다.
달리야.
달리야, 달리야.
귀엽다.
이모가 깎아내줄까? 이모가 깎아내줄까? 귀엽지?
티티 또 달라고 와서 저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지금 또 먹지 뭐. 저 봐, 저 먹는 거 봐.
먹고 또 먹어 가서. 아?
아, 역시, 역시, 역시 우리 Darly 이거 봐.
오, 이뻐라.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여가 먹어요. 아이고 이뻐. 너무 예쁘다.
이쁘다.
어. 응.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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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아하.
어, 귀여워.
아, 야, 일어나. 아하. 이왜 이뻐 안 이뻐?
이뻐, 이뻐.
음. 아유 이뻐. 이쁘다. 응? 그치? 너 티티 불러봐. 티티.
아, 이뻐.
응? 달리야, 껌. 달리 치즈, 치즈. <laughs> 티티 치즈. 아. 요건 티티, 얘가 티티. 가운데, 가운데.
달리야.
달리야.
얼른 타. 안 가.
갈까 말까 나한테 물어보네.
얼른 타.
가? 근데.
오고고고고.